네, 이제 저는 남미의 스위스인 어, 바릴로체에서 엘 칼라파테로 넘어왔습니다. 엘칼라파테 오는 이유는 그 모레노 빙하를 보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. 저는 이미 그 투어를 신청을 해갖고 이미 지금 버스를 타고 가는 길인데요. 어, 모레노 빙하 투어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. 미니 트레킹하고 어, 그리고 Big Ice 투어. 미니 트레킹 같은 경우는 한 두 시간 정도 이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. 두 시간 정도 트레킹 빙하 위를 걷는 거고요. Big Ice는 아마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걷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고요. 음, 저는 미니 트레킹을 했습니다. 어차피 빙하 위를 걷는 건 똑같기 때문에 굳이 저 같은 경우는 더 비싼 돈을 들이고 오래 걸을 이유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갖고 했었는데, 잘 알아보시고 본인이 원하시는 거 선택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가격이, 가격이 좀 상당히 비쌉니다. 미니 트레킹 같은 경우는 입장료도 있고요. 그러니까 입장료 포함해서 한 대충 십오만 원 정도 들고요. 그러니까 Big Ice는 이십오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 듭니다. 그러니까 남미 같은 경우는 이런 자연 투어를 그냥 혼자서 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투어를 신청을 해야 돼요, 무조건. 그런데 그 투어 비용이 어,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남미 여행을 하실 때는 이런 투어 비용을 또 따로 알아보셔갖고 감안을 하고서 여행 비용을 책정을 하셔야 돼요. 자, 이제 와, 장난 아니죠. 빙하. 아, 내 생에 빙하를 보다니. 이게 남극 쪽에 있는 빙하인데, 아, 정말 멋있습니다. 딱 그냥 어, 죽기 전에 이런 빙하를 본다는 건 음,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축복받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엘 칼라파테에서 모레노 빙하 투어가 가장 큰 목적이에요. 모든 사람들 여기는 빙하를, 빙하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와요. 근데 준비물은 음, 딱히 준비할 거 없습니다. 그냥 옷하고 선글라스는 꼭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눈이 부시거든요. 우리 스키장 갈 때도 고글이나 선글라스를 껴야 되듯이 어, 선글라스 없으면은 어, 안 좋습니다. 눈 나빠집니다. 자, 이제 투어사에서 이미 픽업을, 아, 오전에 픽업을 해갖고 이제 같이 와갖고 배를 타고 이쪽에 이제 들어와요. 들어오고 이제 가이드한테 어느 정도 얘기를 듣고 빙하를 트레킹하기 위해서 빙하 트레킹하는 장소로 또 이동을 합니다. 이제 각자 사진도 좀 찍고 구경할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. 어, 빙하 트레킹을 하고 또 어차피 또 전망대에 가서 볼 수 있는 시간을 나중에 주거든요. 이 투어 코스, 투어 시간이 그렇게 짧지가 않아요. 오전에 나가서 들어올 때쯤 되면 저녁 때쯤 오기 때문에 거의 하루를 다 시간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꽤 알찬 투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이제 점점 빙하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어, 빙하와 빙하가 덮인. <laughs> 자, 이제 빙하를 이제 올라가려면은 이 아이젠을 껴야 돼요. 그리고 자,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발에다가 저 아이젠을 이제 묶어, 묶어서 답니다. 근데 저거는 이제 여기서 묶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이거 들고 가서 묶어달라고 해야 돼요. 뭐 알아서, 알아서 와갖고 다 챙겨주지 않으니까 본인이 들고 와서 묶어달라고 하셔야지 투어 대열에 합류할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투어는 영어로 진행되고요. 그 가이드들이, 빙하 투어 가이드들이 한 두 명, 세 명이 같이 따라옵니다. 자, 드디어 올라가고 있는데, 와, 생각보다 그렇게 깨끗해 보이지는 않아요. <laughs> 깨끗한 부분이 있고 아닌 부분이 있는데, 이분이 가이드였어요. 이분도 가이드 중에 한 명, 안전요원. 좀 미인이셨던 것 같은데. 와, 진짜 멋있죠? 근데 여기 이렇게 크랙 같은 게 있어요. 이 홀 같은 홀? 그 구멍이 있는데, 어, 이 빙하가 바닥 위에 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구멍 사이로 빠지면은 이게 깊이가 어느, 어느 정도 깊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이 빙하, 전체 빙하 자체는 높이가 되게 높다고 그랬거든요. 한 백 미터 가량 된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지 않습니다. 그만큼 어쨌든 높기 때문에 그쪽으로 빠지면은 큰일 납니다. 어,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. 그래서 가이드를 대동하고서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 또 녹아갖고 빙하, 이 빙하도 점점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점점 녹아내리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렇게 물이 계속 흘러내리고요. 네, 빙하 트레킹 다음 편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